오늘 먹을 음식은 채소 먹방 바로 마셔드릴게요. 제가 사실 2월 중순부터 2주간 휴방을 하면서 다이어트를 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채소 먹방을 한번 찍어볼 건데요. 애호박, 고추, 파, 오이, 당근, 양파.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채소 먹고 자란 닭이 낳은 달걀 아니겠습니까? 풀만 먹으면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매운 스팸인데 얘도 아마 채소를 하나하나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호박 생으로 먹는 건 처음인데. 애호박은 무조건 요리해서 드세요. 그냥 먹기엔 좀 정신건강에 좋지 않네요. 역시 오이는 아삭아삭하니 맛있네. 이쯤에서 오이고추 한 입, 파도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파는 조금 질긴 듯한데 속이 매워가지고 노맛. 아, 그리고 쓴맛도 있어요. 코가 뻥 뚫리는 맛. 당근 한 입 하겠습니다. 좀 살 것 같네요. 역시 다이어트 할 때는 채소 먹방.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채소를 이렇게 생으로 씹으나 이거 다 섞어가지고 볶거나 결국 입에 들어가는 건 똑같으니까 볶아서 먹으면 더 맛있겠죠? 오늘 할 요리는 오므라이스입니다. 다이어트 할 때는 오므라이스만 한 게 없지. 카놀라유, 파, 당근, 양파, 소시지와 애호박은 함께 넣습니다.
한번 두 조각만 먹으면 되겠죠? 많이 먹으면 살찌니까. 아직 불을 켜지 말고 일단 한번 비벼줘요. 여기서 후추나 소금 간을 하면 좋겠지만 안 하겠습니다. 살찌니까.
후추는 좀 하지.
저런 가루가 무슨 칼로리가 있겠어, 맞죠? 카놀라유. 자, 돌려라 너를 만나기 전에 내 모습으로. 자, 그렇게 적당히 후라이팬이 준비가 됐으면은 계란 투하. 그리고 불을 적당히 약하게 조절. 그리고 이렇게 주변에 싹 둘러주면서 밥을 넣습니다. 먹을 만큼만 넣어야 돼요. 너무 많이 넣으면은 못 삽니다. 뜨거 뜨거. 왜 안 싸지노 이거? 오, 오므라이스 완성. 오므라이스 완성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쉽고 간편하게 집에서 오므라이스 다들 하실 수 있어요. 구독. 이렇게 오늘 오므라이스를 만들어봤어요. 이제 맛보도록 할까요?
왜 기욱이 거꾸로야?
이렇게 아름답게 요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조심스럽게 한번 먹어볼까요? 조심스럽게 잘라서 이렇게. 오, 따단. 야채는 역시 볶아 먹어야 맛있어요. 여러분들 탄수화물인 쌀 있잖아요. 쌀도 땅에서 나는 야채일걸요? 맞아. 게다가 또 운동할 때는 탄수화물이 필수 요소예요. 아주 성공적이야. 아까 전에 그 생야채 먹을 때랑은 와, 맛 자체가 틀리군요. 그리고 나 그런 말도 들어봤는데 야채는 불에 익히면 영양소가 파괴된다 그러더라고요. 영양소가 파괴된다는 건 그만큼 칼로리가 파괴된다는 걸 뜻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렇게 먹다 보니까 채소 한 가지가 부족한 것 같아요. 바다에서 나는 채소 김을 가져와 봤습니다. 볶음밥에다가 김 까지면은 반칙인데 이거. 김 다 건져서. 어우, 잘 떠지지가 않네. 그럴 땐 딱 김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언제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드디어 뭔가 건강을 되찾은 기분이네요. 오늘 야채 먹방 아주 좋았습니다. 먹방 끝! 바이바이! 과연 오늘도 다이어트를 성공했을까?